안녕하세요, 권기진입니다. 오늘 주제는 일전에 저한테 질문분의 에, 답변 삼아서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. 우리 강아지는 저녁 때 공원에 나가면 사람이 없어서 풀어놓고 이렇게 뛰어주거나 놀아주면 엄청 좋아합니다. 막 소리도 지르면서 막 정말 기분 좋아합니다. 이거 자주 해도 됩니까? 근데 이렇게 놀다 보면 갑자기 저 멀리서 사람 소리 나면 깜짝 놀라 돌아보고 짖어요. 어떤 경우 막 뛰어가 봐요. 불러도 안 와요. 근데 계속 놀아주는 거는 좋습니까? 해롭습니까? 묻습니다. 문제가 없다면 뭐 좋은 건데요. 근데 이미 경계하고 짖고 있다면 안 좋은 거죠. 이게 이제 그러면 풀어놓고 놀게 하려면 무슨 준비가 돼, 돼야 되냐? 줄 잡고 다니면서 사람과 다른 개나 고양이나 새나 이거 보고 경계를 하지 않아야 풀어놔도 되는 거예요. 그 깜짝 놀라서 볼 수는 있죠. 그래도 오, 사람이구나 이러면 돌아와야 되는데, 길에서 막 이미 사람 째려보면서 이러고 막 갑자기 뛰어가면 이런 개 보고 막 놀다가 야, 사람 와도 괜찮아 이렇게 어떻게 가르칩니까? 놀고 있어도 노는 게 아니고 그 놀이 안에서는 강아지가 놀이를 주도하고 있을 게 뻔합니다. 내가 풀어놓고 나는 가만 앉아 있어야지 니 혼자 놀아라 이러면 얘가 가다가 또 보고 가다가 또 보고 나 매달리고 뭐 자꾸 부추겨요. 쫄보 대장들은 혼자 뭐 제대로 활동 못합니다. 내가 자꾸 뛰자 이러고 막 요거 봐라 이러고 막 이러니까 <clears throat> 얘가 흥분 일어나서 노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노는 게 노는 게 아니죠. 꼬마도 아닌데 이거 뭐 너댓, 너댓 달짜리 강아지도 아닌데 우리 강아지 세 살인데 거기서 막 신나라 이런다고 우리 강아지 즐거워한다. 다 큰 어른이 삼십, 사십 된 어른이 그 풀어놨다고 막 좋아갖고 막 짖고 뛰어다니는 게 그게 정상적인 아니죠. 우리의 눈이 속는 거죠. 그러면 그 공원이나 놀이터에서 풀어놓는 게 좋은 자극이 되려면 뭡니까? 일 번 산책길에서 또는 아파트 복도, 계단, 엘리베이터에서 다른 사람 개에게 긴장하지 않는 개로 먼저 만들어야 되고, 두 번째, 이게 가능하다면 애견카페 유치원 가는 게 문제가 안 돼요. 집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우리 강아지를 보살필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다 강아지한테 과시했다면 어디 갖다 놔도 어디 데리고 가도 문제가 안 돼요. 그런 데서 멀쩡하게 그냥 태연하게 움직일 수 있다면 공원에서 막 뛰어라 달려라 해도 문제없죠. 왜? 언제든지 나는 강아지를 막을 수 있고 보호할 수 있는 힘이 있음을 강아지가 알고 있다면, 강아지 혼자 사람 나타난다고 막 깜짝 놀라가 짖고 뛰어가보고 막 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 단계를 만들어 놓고 아무도 없는 데서 뛰금, 사람 있는 뛰금 부르면 언제든지 온다면 훨씬 더 좋은 신체 자극이 일어나겠죠. 운동 자극이 일어나겠죠. 달리기, 거기서 러닝, 러닝, 러닝으로 해갖고 평상시에 우리 집에 강아지가 뛰는 거 없잖아요. 맨날 더더더더 집에 더더더더 뭐 대역 인형처럼 더더더 밖에 나가면 뭐 이것밖에 안 하잖아요. 근데 풀어놓으면 어때요? 말처럼 뛰기 시작하죠. 이 갤러핑이 일어나야 이제 신체적으로 자극 안 되던 부분에 자극이 일어나죠. 되게 좋은 자극이에요. 하지만 사전에, 이전에 개들 있는 공간에서 차분하게 움직일 수 있게 만들고, 산책길에서 짖거나 과민 반응하지 않게 먼저 만들고, 그 이전에 뭐예요? 집에서 차분해라, 나는 니하고 이제 안 놀아, 네가 차분해야 아는 척 할 거야 라는 단계를 밟아 올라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아주 좋은 활동이 됩니다.